급하게 서두르지 마. 없으면 없는 대로 하는 거야. 없는데 뭐 어거지로 뭐 남의 떡이 더 커 보여 이런 마인드 주식시장에서 가지면은 오링이요. 어? 그냥 있는 대로 해. 며칠 기다리면 또 한번 또 매도, 매도짜리, 매도하는 종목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매도하는 거 나오면 또 팔고서 어, 현금 만들면 또 좋은 종목 갈아타고 하면 되는 게요. 급하게 서두르지 마. 뭐 갑자기 떼돈? 똥구름 잡지 마요. 에? 에. 갑자기 떼돈 없어 세상에. 한 단계 한 단계 가는 거요. 무슨 추매야 추매는. 추매할 시장이 아니요. 에? 정신 차려. 지금부터 지수 올라가는 폭이 이천육백까지 밖에 안 가. 거기서 무슨 추매야 추매는. 추매라는 건 어디요? 천육백 포인트에서 추, 추매를 하는 거요. 추매라는 거는 천육백, 천칠백짜리에서 지금 자리에서 뭔 추매야 추매는. 지수가 올라가도 추매하는 거 아니요. 알았시요? 정신 차려. 추매는 지수를 항상 보란 말이야. 종목을 보지 말고 지수, 에, 에, 지수하고 어? 종목하고 같이 보라고. 종목만 보지 말고. 아, 종목을 괴롭히지 마. 그냥 내비둬 둬. 그냥 내비둬 두면은 살짝 빠진 거는 지수 핑계로 살짝 조정 보이는 거는 그냥 뻥뻥뻥 치고 가. 그리고 자꾸 돈을 집어넣잖아? 그러면 막 갈 것도 안 가. 자꾸 건들지? 그러면 얘 갈 거 안 간다. 건들지 마. 아. 자꾸 돈 넣어봐. 얘네가, 얘네가 모를까봐 다 알아. 지네들이 알아서 간다니까.